안녕하세요. 초록의 샘 피콜로입니다. 음, 이번에도 저 혼자 하게 되었는데요. <laughs> 다른 애들은 지금 다 롤하고 있어요. <laughs> 방금 보였긴 했는데. <clears throat> 어, 이번에는 유카타 귀청소님 거 사연입니다. 저번에도 재미없게 했는데 이번에도 재미없게 할 거예요. 음, 어쨌든 유카타님이 정성스럽게 보내주신 사연이니까 잘 들어주세요. 네. 혹시 몽유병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요? 뭐 다들 자면서 막 돌아다니는 거니까 재밌고 웃기는 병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저도 그랬어요. 하지만 이 일이 저, 있기 전까지는요. 그 이후엔 몽유병이란 병이 굉장히 무서운 거라는 거구나 라는 인식을 받게 되었죠. 앞서 말하지만 백 퍼센트 실화입니다. 어렸을 때 전학 온 친구가 있었어요. 저, 전학 온 친구가 있었어요. 항상 저랑 짝지어 다녔죠. 그러다 보니 그 친구는 굉장히 친, 친한 사이가 되었어요. 그리고 그 친구네 집에 놀러가, 놀러가게 되었죠. 당시 그 친구네 집은 제가 느낄 때 굉장히 천국이었습니다. 주상 복합, 복합 건물 맨 이 층이었는데 이 층 집이었어요. 거실에서 계단 타고 올라가면 그 친구의 집 방이 있었죠. 굉장히 넓었어요. 게다가 썬가드 케이캅스, 장난감, 어머니께선 감자튀김, 콜라 등 맛있는 간식을 많이 해주셨, 해주셨고요. 그러다가, 그러다 친구가 말하더라고요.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갈래? 진짜 날아가, 날아갈 듯 했어요. 밤늦도록 여기서 놀 수 있는 거니까요. 전 당연히 그러겠다고 했죠. 그래서 같이 일 층에서 내려가 친구 어머니께 허락을 구하러 갔어요. 엄마, 오늘 내 친구네 집에서 자고 가도 돼? 상냥하시던 어머니는 갑자기 급 정색을 하시고 얼굴이 시퍼렇게 되시더니 안 돼! 하시는 거예요. 옆에 있던 저는 민망해졌지만 아랑곳 않고 친구가 막 떼를 쓰기 시작하는 거예요. 어머니께선 절대 안 된다 하셨지만 결국 포기하시고 저희는 늦게까지 놀다가 잤죠. 그런데 자다가 목이 말라 깼어요.
근데 옆에 자던, 같이 자던 친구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이놈이 어디 갔나 보니까 세상에 방문 앞에 서 있는 거예요. 방문은 열려있고, 아니 자세히 보니까 서 있는 게 아니고 막 제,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. 가까이 가서 보니 제자리 걸음이 아니더군요. 문은 열려있는데 문에 문 말고 판으로 칸막이 같은 걸로 세워놨더라고요. 친구는 계속 걷고 있는데 거기에 쿵쿵 거리고 있는 거였어요. 마치 나가고 싶은데 못 나는, 못 나가는 것처럼요. 제가 야! 야! 라고 불렀었는데 대답은 없었어요. 마치 자고 있는 것 같았어요. 그 친구는 계속 나가려는 듯이 쿵, 쿵 거렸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칸막이 판을 치워줬죠. 그런데 갑자기 그 친구가 계단 앞에서 쓰러지더니 네 발로 막 쏜살같이 기어가더니 부모님 방에 들어가는 거예요. 깜짝 놀라서 따라갈라, 따라 들어갔죠. 세상에, 거기서 제가 본 광경은 부모님 위에 올라가 한손씩 부모님 목을 조르고 있는 거예요. 더 놀라운 것은 부모님들이 그걸 아무리 뿌리치려고 해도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. 저는 깜짝 놀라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가 정신 차려 위에서 그 친구를 떼어냈죠. 어머니께서는 저보고 미안하다고 울며 말하시다가 실신하시고 아버지가 저희 집에 전화하시고 저를 집에 데려다 주셨죠. 그리고 그 다음날 그 친구가 저를 저한테 왜 먼저 갔냐고 나무라더군요. 어제 일이 기억 안 나냐 하니까 무슨 소리 하냐, 무슨 소리 하냐 하더군요. 저는 그 기억 때문에 더 이상 그 친구랑 놀 수가 없었습니다. 시간이 흘러 학년이 올라갔고 반이 갈려 저희는 자연스럽게 멀어졌습니다. 중학생이 되고 제가 우리 어머니께 그 친구 기억나냐고 물었습니다. 그리고 친, 그 친구 부모님이랑 어떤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도 물었습니다. 심한 몽유병 환자라더군요. 그 이전까지만 해도 몽유병이 막 도라에몽 같이 재밌게 나오고 그랬던 걸로 생각했는데 이번 일 이후로 생각이 바뀐 겁니다. 지금만 생각해도 참 소름 돋는 기억입니다.
어, 몽유병이라는 병이 이런, 어, 소름 돋는 이야기네요. 어, 저는, 음, 잠꼬대라기보다는 이가는 병이, 이가는 게 있어가지고 가끔 같이 자는 애들은 깜짝 놀라서 일어나고 그랬어요. 저도. 자, 지금은 안 갈지만, 음, 이런 병이 있다는 건 참 끔찍하네요. 어쨌든, 음, 사연은 여기까지고, 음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. 음, 내일은 다른 사람들이 와서 같이 라디오 해주었으면 좋겠어요. 음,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끊겠, 끊겠습니다. 네.